안녕하세요. Yeondu Imo입니다. 이곳은 정동원 가수의 팬 채널입니다. 십이월 십팔일은 동원군이 데뷔한 지 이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세 곡이 담긴 미니 앨범 미라클로 정식 데뷔를 했는데요. 아쉽게도 일월 이일부터 방영된 미스터 트롯으로 인해 신곡 행보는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동원군은 이 첫 앨범 수익금을 전부 한국소아암재단에 기부했어요. 이후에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곳에 기부를 계속해 왔습니다. 이 주년을 맞은 이번에도 역시 기부가 이어졌고요. 모두들 아시다시피 십일월 십칠일 첫 앨범이 발매되었죠. 한터 차트에서 초동 판매 십이만 장 이상 달성한 동원군에게 인증패를 전달했습니다. 미성년자가 십만 장 이상 달성한 건 동원군이 최초라고 합니다. 우리 동원군이 가는 길은 항상 최초라는 수식어가 따라붙네요. 요즘엔 팬덤 문화가 많이 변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전 아이돌 가수의 팬덤과는 다른 모습이 종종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팬층의 연령이 높은 이유도 있겠죠. 팬들이 십시일반 모은 돈으로 기념일이나 필요한 일이 생겼을 때 기부를 하는 일이 잦아지고 있어요. 정말 좋은 일이죠. 우주총동원도 기부라면 빠지지 않는데요. 특히 작년 동원군 고향 하동이 수해를 당했을 때 성금을 모아서 기부했는데 그 일로 인해 이번 적십자사에서 감사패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가수를 닮는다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모두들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든든하게 우리 가수님 곁을 지켜줄 수 있는 우총이 되어야 되겠죠. 십팔일에 또 한 가지 좋은 일이 있었죠. 바로 신사와 아가씨의 오에스티가 음원으로 발표가 된 것인데요. 신사와 아가씨 오에스티에 참여한 네 번째 가수가 되었습니다. 드라마가 대박이 나고 있는 가운데 동원군의 오에스티가 이러한 인기에 공헌했다는 기사는 그다지 눈에 띄지 않고 있어서 우리 동원군 팬들은 많은 아쉬움을 느끼고 있을 텐데요. 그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있을 뿐 수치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십이월 오일 이십이 회 방송 때 가리워진 길이 처음으로 드라마에 나왔었죠. 그날의 시청률이 삼십이 점 육 퍼센트로 이제까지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었습니다. 또한 십이월 십팔일 정식 음원으로 발표된 후 십구일 드라마 이십육 회가 방영되었는데요. 이때의 시청률이 무려 삼십사 점 오 퍼센트로 또다시 최고위를 경신했습니다. 우리 동원군 팬들이 드라마를 많이 시청했다는 반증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섭섭함은 잠시 미루고 계속 드라마 시청하면서 노래도 열심히 응원하면 됩니다. 외국인들이 분석한 한국 드라마가 유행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다른 나라들과는 다른 한국의 색을 가미하여 풀어내는 스토리텔링이 그 첫 번째이고요. 그것을 실현해내는 배우들의 연기력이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스토리의 감정을 극대화시켜주는 오에스티를 뽑았죠. 우리나라에서는 영화나 드라마마다 맞춤형의 오에스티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번에 발표된 가리워진 길도 유재하 씨의 곡을 동원군의 감성으로 재탄생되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팔십칠 년 일 집 앨범이자 마지막 앨범인 사랑하기 때문에를 발표한 후 교통사고로 이십오 세의 나이로 요절하셨는데요. 한 장의 앨범만을 남기고 떠났지만 그의 음악은 지금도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는 한국 대중음악의 위대한 유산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가사 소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길, 잡힐 듯 말 듯 멀어져가는 무지개와 같은 길, 그 어디에서 날 기다리는지 둘러보아도 찾을 수 없네. 그대여 힘이 되주오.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주오. 가리워진 나의 길, 이리로 가나 저리로 갈까 아득하기만 한데 이끌려 가듯 떠나는 이는 제 갈 길을 찾았나. 손을 흔들며 떠나보낸 뒤 외로움만이 나를 감쌀 때 그대여 힘이 되주오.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주오. 가리워진 나의 길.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